도요타가 하이브리드의 대명사 프리우스 풀체인지를 공개했습니다. 오 세대 프리우스는 무려 칠 년 만에 돌아온 모델로 파격적인 내외관 디자인 변화와 개선된 powertrain이 특징입니다. 신형 프리우스의 외관은 효율성을 극대화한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 눈에 띄는데요. 전면은 수평 구조 설계로 차체를 더 넓고 날렵해 보이도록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폭은 이전 대비 사십육 밀리미터 짧아졌고 전고는 오십 밀리미터 낮아졌습니다. 측면은 기존 해치백 스타일이 아닌 쿠페와 비슷한 roofline으로 이전 모델 대비 휠베이스를 오십 밀리미터 늘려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는데요. 후면부 역시 일자로 연결된 리어 램프를 탑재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전면부와의 통일감을 확보했습니다. 블랙 테마의 실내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과 스티어링 휠 뒤로 팝업 스타일의 전자식 계기판 등이 적용됐습니다. 신형 프리우스는 티엔지에이의 이 세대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이를 통해 가벼우면서도 단단한 차체를 완성했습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인데요. 일 점 팔 리터 또는 이 점 영 리터 엔진을 탑재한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 점 영 리터 엔진에 리튬 배터리를 탑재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일 점 팔 하이브리드는 더블유엘티씨 기준 삼십이 킬로미터라는 프리우스다운 연비를 자랑합니다. 새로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백사십육 마력의 이 점 영 리터 사기통 가솔린 엔진과 백오십팔 마력의 전기모터, 십삼 점 육 킬로와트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합쳐졌는데요. 덕분에 주행 가능 거리는 두 배 가까이 늘어났으며 합산 출력은 이전 모델 백이십 마력에서 신형 이백이십 마력까지 향상됐습니다. 이브이 모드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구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합니다. 여기에 옵션으로 차량 루프 위에 태양 전기판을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새로운 프리우스는 겨울부터 판매를 시작하는데요. 가격은 대략 삼천만 원 후반에서 사천만 원 초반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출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